하나 뛴다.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없어요.
하나 더 기절.
안녕하세요. 식사 중인 혜안입니다. 뭐 먹냐고요? 저 <coughs> 부대찌개 먹고 있습니다. 네. 엄마가 먹으면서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예. 오늘 영상 예, 정말 재밌습니다. 예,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밥 먹을 시간 아껴가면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예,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맛있네.
어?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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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
왜?
어? 뭐야? 어?
왜?
어?
어?
어? 혜안이다. 아싸 개꿀.
자, 4번님.
네.
어디 갈지 한번 찍어볼래요?
아이.
라카위? 라카위 좋지. 여기 둘, 여기 둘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러스키.
오.
여기 그러면 제가 2번님이랑 갈게요. 2번 핑 쪽으로 2번님 옆에 한 명.
오케이.
그리고는 없어 보여요. 아,
네, 근처에 스쿼드 있어요.
딴 데로 간다, 딴 데로 간다.
<clears throat> 네.
딴 데로 가는 것 같은데요?
아, 간풍 가는 것 같아.
캄퐁 가는 거다. 방금 뭐 여기 한 명.
한 명 여기 내렸어요. 2번님 여기 조심. 3번 핑.
오케이, 오케이.
원 나이스. 여기 누가 오자 했어?
제가 <clears throat>
나이스. 세종이 나이스. 서종이야?
세종입니다.
세종이 나이스.
세종, 와우.
세종대왕님을 좋아하는구나.
네.
오케이.
반응이
그래서 지은 거 아니구나. 아, 오케이.
왜 안, 우리 거다. 가자. 320. 가자, 가자, 가자. 와스버 어그다. 오랜만이야, 어그.
한 명 온다.
어디, 어디, 방향.
그냥
여기 3번 핑.
자, 확인, 확인.
오케이.
같이 쏠게요. 좀 올라오면.
쏠까요? 하나, 오케이.
같이 쏠게요. 아직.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우리 봤어, 우리 봤어.
하나, 둘, 맞아.
못 봤어, 못 봤어.
어. 아, 말하고 쏘지. 아. 두 마리?
3명이다, 3명.
일단 사려요. 어차피 이제 들어와야 돼.
카구팔 한 대.
어차피 우리가 유리해요.
저희다 한 명 돌았어요.
확인, 확인. 뒤에도 있어, 뒤에도. 하나 다운. 멀리.
190에도 있다.
불기절,
가까이 있는 거 두
190.
불기절.
마리만 잡으세요.
하나 기절. 190, 190. 하나 기절.
190?
핑 찍은데 3번 핑.
아, 오케이, 오케이.
살리고 있어요. 연막핀데.
몇 마리야?
일단 두 마리.
3명.
아, 확인.
4명 저가 한 팀이에요.
또 뒤에 돌에 하나 있어요. 연막 뒤에 돌에 하나 있어요.
하나 기절.
킬 떴다.
하나 더 온다, 뒤에서. 뒤에서 하나 더 없어요.
하나 더 기절. 얘 좀 붙어주세요.
핑크 기절?
나이스.
3번 핑.
핑크예요? 한 대. 하나 뛴다.
하나 더 기절.
어떻게 해요?
이제 살린다. 1번, 3번, 1번 핑 살려요. 걔가 라스트인데.
뒤로 빠졌어요. 한 명 남은 애 빠지.
잡으러 가, 잡으러 가.
다컷, 다컷.
나이스. 근데 나 왜 빵킬이지?
바꿔?
다컷, 다컷. 지금 여유 될 때 도핑하세요. 우리 들어가야 돼.
잠깐만.
여기 라카이 3번 핑까지 갈게요. 지금 건너갈게요. 지금 안 싸우고 그냥. 다음에 건너갈 때 힘들 것 같아서 지금 건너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수류탄 좀 챙기고.
집.
온다.
집에 있네.
어디, 어디, 방향, 방향.
우리 원래 있던 집.
한 대.
창문에, 창문에. 그 집 창문, 오른쪽 창문.
하나 기절. 흰색 기절. 예, 걔 기절시켰어요, 색깔. 멀리 봐요, 멀리. 일단 흰색은 기절시켰거든요. 나머지가 어디지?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3명 정도 있는 것 같아, 그 집 안에.
아니, 나도 3킬이야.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집 안에 한 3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뒷각 볼게요. 뒤에 기부 유지해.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붙을게요.
따라와주세요.
때려놨어, 때려놨어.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여기까지 올라오면 돼, 여기까지 올라오면 돼. 내려보니 못 봐드려요, 저희 들어와가지고.
아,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와, 와, 스바 뒤에도 있네. 아.
뛴다, 뛴다. 150. 이건 뭐야? 집 안에 있나 본데? 이미?
집 둘, 집 둘. 보이는 거 둘.
하긴. 집 안에 있다, 집 안에 있다. 자기장 밖에 엄청 많아요, 지금. 뛰어온다.
저희 집안에 한 명 컷.
뒤에 들어오는 것도 한 명 컷.
왼쪽에 총소리 하나 들린 것 같던데?
네, 거의 에미사 소음기 있어요.
여기 뛰어오는 애 없으려나? 뭐야, 이거.
오, 이거 왔다 왔다, 여기 있다. 잡았어, 잡았어. 살려보자, 살려보자. 여기 세종님 살릴게요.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여기 맞아요? 여기 안 맞을 텐데?
네네네.
돌아가야겠는데? 일로?
왼쪽으로 깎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맞아요. 세종님 피치 하나 갈게요. 왼쪽으로 깎아서 들어가자. 집안에 여기 있고 BRDM 있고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조심, 일단. 아까 소리 나긴, 소리 나.
아, 소리 났어요? 오케이.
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조심. 바이, 바이.
섬광 깠어, 섬광 깠어, 섬광 깠어.
아.
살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laughs> 오케이. 예자, 예자. 오케이. 세종님 나이스. 제 머리 맛있어 보였어요? 바로 따버리셨네.
<laughs>
<laughs>
괜찮아, 괜찮아. 저 그 뭐야, 조끼 같은 거 좀 먹을래요. 조끼가 없어가지고. 얘도 없네. 집 안에, 집 안에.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지금 싸울 때 들어가자. 집 안 보이게.
지금 들어가죠. 1평지까지만 뛰면 돼요.
1평지까지 들어오면은 할 수 있어. 와, 살았다. 세종님 들어올 수 있어. 왔다 갔다 와리가리 한번 들어봐요.
다 나와야 돼요. 간다, 폭 간다, 조심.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나이스 세종. 어디야, 어디야, 어디?
나이스.
저기?
연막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BRDM, BRDM.
연막이 없어요 지금.
답이 없는데?
큰일 났다. 하나 더 기절.
집 살짝 걸친다.
레드 존 받아라, 레드 존. 하나 더 기절이요.
나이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두기절.
집에 라스트다. 집 라스트인데 이거?
아니야, 다른 집인데? 지금 쌀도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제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나이스. 2대2, 2대2 같아요.
이래 오케이. 뭐야, 얘 뭐야, 있어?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컷, 컷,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Last, last, last. 내려온다.
하나, 라스트 하나 내려.
나이스! 페이스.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네, 유튜브 올라가죠?
국밥 댄스.
유튜브 올려줘요.
알겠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안녕. 나는 카구팔을 못 써서 안 드는 게 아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도 좀 하자고. 배그 니마 하냐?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끄지 마. 아!
껐어? 어.
그 형이야 영상 찍고 나서 한 번 사귀었었어.
아, 영상 나오고 나서? 램지에서 준용이 만났는데 준용이한테 욕먹었다 뭐 이런 말이 있어. 너 욕하고 다니니? 너 그때 형이 말했지. 패드립 치지 말라고, 욕하지 말라고.
저 형한가?
뭐 형이 왔어 또?
형 같은데? 잠깐만.
<laughs> 형이 왔다고 또?
잠깐만.
<laughs> 나한테 욕하면 마! 내 동생한테 욕하지 마! 이렇게 한다.